자, 여러분 심텍입니다. 심텍이 그동안 9월 달부터 10월 달 많이 이렇게 올라오고 나서 고점에서 이만큼의 어떤 박스권을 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예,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12 물량 관련해서 조금 좀 걱정스러운 뉴스도 나오기도 했죠. 자, 일단은 월봉상으로 한번 보시면 월봉상에서 제가 이 캔들이 이렇게 됐을 때 한번 분석을 해드렸을 것 같아요. 11월 달에 이렇게. 그래서 이 43,400원 정도까지는 어쩌면 우리가 대응해야 될 그런 포인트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렇게 저항을 받은 그 구간이 있거든요, 분명히. 그리고 여기서 올라갔으니까 이렇게 갈 수 있겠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도 11월 달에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이만큼 올라가면서 끝났고, 12월 달에도 이런 도지 캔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위아래 좀 방향을 못 잡는 그런 캔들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일단은 11월에 그때 당시에 어떤 상황이었는지 저랑 같이 딱 5초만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나오고 있어요. 지금 11월 달에 월봉 캔들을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하락 중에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를 돌파를 했으니까 이렇게 가는 수순을 밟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직전 고점 부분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 저항을 좀 받다가 이렇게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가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얘가 되돌림하는 자리를 저는 43,400원까지는 열어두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셨으면 좀 좋을 것 같아서 심텍 영상 급하게 준비했습니다. 자, 일봉 한번 보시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식으로 살짝 좀 불안한 그런 지지 라인을 좀 형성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금요일날 또 7% 정도 하락을 했죠. 이날 뭐 반도체 지수가 좀 반도체 업종이 좀 하락을 하는 바람에 여기까지 떨어졌는데, 일단은 기존에 지켜줬던 이런 부분이 아랫꼬리로 지켜줬던 그런 부분에 지금 몸통으로 살짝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가격은 조금 불안불안하다. 월요일도 잘 대응을 해야 될 것 같다. 이런 판단을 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사실 금요일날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엄청 들어왔어요. 지금 여러분들 프로그램을 좀 보시면 지금 110억 정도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왔는데, 오늘 금요일날 이렇게 주가는 하락하고 있는데 프로그램은 이렇게 들어올리면서 110억 매수가 되었는데 누가 매수했어요? 자, 이때 상황을 제가 좀 보여드렸습니다. 왜 보여드렸을까요? 제가 음봉이었을 때 이렇게 프로그램 매수세가 많은 종목을 좀 관찰을 하는 편이라서요. 그래서 이때 날짜가 11월 16일입니다. 여러분, 이때 수급이 외국인 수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다음날 아주 큰 반등이 있었죠. 자, 여러분들 혹시라도 모르고 계신 분 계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심텍 제가 유튜브에서 촬영하지 않는 날도 매일매일 대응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만 보지 마시고 영상 밑에 좀 내려오시면요, 여기 이 종목 대응하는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참여하시면 이미 모든 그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많이 참여하고 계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아주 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랑 직접 이야기 나누실 수도 있고요. 요즘 회사로 저를 만나러 많이 찾아오시기도 하니까요. 여러분 저 만나러 오시면 제가 점심 한턱 대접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날짜에 제가 분석을 해드렸고 그 다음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13% 정도 이렇게 급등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이렇게 좀 박스권 장세를 좀 연출하고 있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심텍을 제가 결론부터 좀 말씀드리면 이 가격하고요, 이 가격하고 그리고 이 가격만 깨지 않으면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말씀드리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신규 매수 할 수 있는 가격대기도 해요. 1차 매수가가요 53,600원 정도이고요. 2차 매수가는요 47,300원 정도입니다. 이 두 가지 가격 꼭 기억을 해 놓으시고 이렇게 대응 방법을 좀 짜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게 100% 뭐 맞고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얘기를 100% 믿지는 마시고요. 투자는 본인이 신중하게 하시기 바라고요. 제가 드리는 얘기 중에서는 뭐 도움되는 얘기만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은 어쩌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너무 어렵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요, 여러분 저랑 같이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6571-2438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타점, 대응 방법 이런 것들이 공감되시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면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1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한 본격적인 반등 흐름이 나왔을 때 이 종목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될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어떻게 매도하고 매수하고 행동할 것인가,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당장 지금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USB 메모리 카드입니다. 개당 한 3만원 정도 하는데요. 제가 설마 요것만 달랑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 기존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제가 직접적으로 이런 식으로 도와드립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종목이 미투온이라는 종목이었는데요. 미투온을 추천드렸을 때 저희가 같이 매매를 하자고 했을 때가 이제 2025년 6월 27일 금요일 오후 1시 36분이었습니다. 당시 미투온이요, 이렇게 4,900원을 돌파한 모습이었고 월봉상 보시면 이런 모습이었죠. 그래서 이 미투온에 대해서 제가 수급 분석을 이렇게 많이 해드리면서 여기 6,600원을 중요한 가격대로 제가 판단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래서요 매수 가격은 4,900원 부분에서 매수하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악성 매물대가 쌓여있는 6,600원까지 끌고 가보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6월 27일이면은 이날이었고, 이 캔들에서 제가 이 종목을 관찰을 하면서 얼마에 매수가 드렸어요? 4,900원에 매수가 드렸습니다. 4,900원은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매수를 해서 제가 얼마에 매도하자고요? 6,600원, 6,600원을 드렸습니다. 6,600원은요, 여러분들 바로 이 가격이죠. 그래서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끌고 가는 매매를 할 수가 있었죠. 자, 두 번째 종목은 우리기술입니다. 우리기술은 제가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2분이었고요. 자, 여기 차트 크게 눌러보시면 이렇게 큰 그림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 차트가 이런 상태였습니다. 월봉 차트에서요. 그래서 여기 반등 포인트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습니까? 3,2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3,200원까지 와서 제가 급하게 문자, 전체 문자 돌렸습니다. 즉 당시에 여기 지금 차트 보시면 여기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왼쪽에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런 상태였습니다. 이게 7월 말이었죠. 7월 말이었는데 그 다음에 8월에 캔들에서 제가 말씀드린 3,200원까지 정확하게 이렇게 도달을 합니다. 여기에 매수를 해서요. 우리가 언제 매도했냐면요. 자, 여기 보시면 그 다음 달까지 끌고 와서 이런 부분, 직전 고점 부분에서 제가 욕심 없이 매도 타점 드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무려 30% 정도의 수익을 챙겨 드렸죠. 자, 세 번째 종목은요, SK 오션플랜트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 처음 언급드렸을 때가요, 여러분 언제였냐면 이 종목도 역시 7월 30일 수요일 오전 10시 45분이었네요. 자, 이때 당시에 주가가 이렇게 있었는데 제가 얼마에 잡으라고 말씀드렸냐면 18,000원에 잡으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이렇게 수급 분석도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분석도 이렇게 하면서 18,000원까지 기다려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SK오션플랜트 그래서 7월 30일 날 이때 제가 언급을 했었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얼마 18,000원대까지 와서 제가 또 전체 문자를 남겨드렸었는데 그때가 가격이 이날이었습니다. 이날이 언제였냐면 바로 9월 2일이었죠. 9월 2일 날 드디어 제가 원하는 18,000원대까지 떨어졌을 때 여기서 손절 물량이 엄청 나왔었죠. 손절 물량 괜찮다, 받아 먹으시라, 여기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주가는 여기까지 급등을 합니다. 이 종목 역시 40%, 30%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그럼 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제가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요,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해주실 게 있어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밑에 공유하기 눌러서 영상 많이 많이 퍼뜨려 주세요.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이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종목 분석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왜냐고요? 영상 끝부분에 엄청난 선물이 있으니까요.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심텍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뉴스 한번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좀 유료 매체에서 나온 기사이긴 합니다만 1,000억 CB 전량 전환이 눈앞에 있다. 재무과제는 뭐 여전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여러분들 CB가 뭡니까? 전환사채죠. 전환사채가 이제 기업이 은행에서 돈을 빌린 게 아니라 특수 그 뭐 사모펀드라든지 이런 쪽에서 돈을 빌리는 걸 얘기하죠. 그런데 채권자 입장에서는요, 예, 제가 심텍에 돈을 뭐 1억 원 빌려줬다 그러면 이자랑 만기에 1억 전액을 돈으로 받을 수도 있고요, 주식으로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주식이 올랐으면 그냥 나 1억 안 받을래, 주식으로 줘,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 전환으로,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게 전환사채라고 합니다. 보통 은행은 심사 기준이 좀 까다롭고 담보도 필요하고 그러기 때문에 은행보다는 이율이 좀 낮아요. 예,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은행은 좀 까다롭고 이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전환사채가 기업의 어떤 자금 조달을 하는데 굉장히 기업의 입장에서는 아주 유용하죠. 그리고 만기에 이제 주식으로 전환이 되면 그동안 부채로 잡혀 있었던 게 이제 부채가 없어지는 그런 효과도 있기 때문에 기업의 그 재무구조에도 그렇게 큰 영향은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 주식으로 전환되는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주식으로 전환됐을 때 주식수가 늘어나고 이렇게 수익을 본 그 전환사채 주주 채권자 입장에서는 바로 매도를 할 수가 있는 아주 위험성이 좀 있기 때문에 주가가 좀 떨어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뭐 그동안에 전환사채 물량이 좀 많이 나왔었는데 지난 7월부터 올해만 20건이 넘는 추가 상장이 발생을 했습니다. 7일에는 단일 청구로 약 155만 주가 한꺼번에 전환 신청되기도 했습니다. 이때의 주가 부담을 방어한 게 바로 모회사 차원에서 콜옵션이 활용됐죠. 제4회차에는 심텍홀딩스가 인수인으로부터 발행가액의 최대 33% 범위 내에서 사채를 매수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가 돼서 심텍홀딩스를 330억 원어치의 CB를 취득을 했죠. 그래서 주가를 좀 방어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overhang 리스크가 상당 부분 해소가 됐다. overhang 리스크라는 거는 전환되는 CB 물량이 많이 시장에 출현할 그 물량 리스크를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이 심텍홀딩스가 많이 막아주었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본업 수익성 회복이 여전히 좀 과제로 남아있고, 지금 영업활동현금이라는 게 이제 꼭 심텍뿐만 아니라 지금 테크윙도 조금 이쪽으로는 비슷한 수준으로 좀 줄었다, 이런 뉴스가 좀 요즘 많이 나옵니다. 예, 근데 제가 볼 때 이 터닝 포인트가 여기 엔비디아의 AI 서버 저전력 메모리 모듈 소캠용 반도체 기판 사업이 거론되지만 당장의 매출 기여도는 제한적이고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꼭 영업 그 이익이 마이너스다 이 얘기는 아닙니다. 여러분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라는 거는 재고 자산이 뭐 많아졌을 때 뭐 일시적으로 이렇게 증가를 할 수는 있습니다만 제가 볼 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럼 왜냐하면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가 한 100억 정도 들어왔습니다. 100억 정도 들어왔고, 그리고 외국인 매수세도 좋고, 그리고 그런 메자닌 물량이라든지 뭐 CB 물량이라든지 이런 걸 다 제외하더라도 지금 심텍은 기관 수급으로 사실 올라온 종목이거든요. 외국인 수급이 많이 팔 때가 있었어요. 이렇게 500억까지도 이렇게 팔 때가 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2월 달에 이렇게 주가가 버텨줬다는 거는 기관 수급이 좋다는 얘기거든요. 기관 수급이 받쳐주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심텍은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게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오늘은 외국인 수급도 만만치 않게 들어왔어요. 만만치 않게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외국인이 들어왔다는 거는 오늘 외인 기관이 양매수장이거든요. 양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조금 더 얘가 만약에 조정을 준다면 이런 가격에서 저는 반등 확률이 굉장히 크다 이렇게 보고 있을까요? 내일부터 여러분들 저랑 같이 이런 부분 같이 확인하시면서 심텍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부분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관찰하면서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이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010-6571-2438로 문자 1번 주시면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종목으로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아닙니다. 지금부터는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선물이 뭐냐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끊지 않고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요, 오늘 엄청난 행운 잡으실 겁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부에 이거 선물로 드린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보시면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는 USB입니다. 자, 그럼 이 USB만 달랑 선물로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심혈을 들여서 만든 주식 강의 1강부터 12강까지를 여기다가 담아서 드립니다. 자, 이 USB는요, 이렇게 펴서 여러분들 활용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 크기가 얼마나 얇냐면 여러분들 지갑에요. 지갑에 이렇게 명함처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들어가요. 예, 아주 얇아요. 너무 얇아요. 이거 술술 빠집니다. 명함 크기예요. 그리고 진짜 신용카드처럼 얇은 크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여기서 담아서 드리냐면요, 이 USB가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USB예요. 그래서 이 USB를 여러분들 지갑 안에 넣어 갖고 다니면서요, 언제든지 컴퓨터에 있으면 연결하셔서 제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무엇이 담겨 있느냐? 제 강의 자료 1강부터 한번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 주식 어렵죠? 주식이 왜 어렵냐면요, 특징이 있어요. 하락하는 종목은 끝없이 하락하고요, 상승하는 종목은 끝없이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여러분들 제가 강의에서 늘 유튜브에서 설명드린 관성의 법칙 때문입니다. 그래서 상승하는 종목은 중간에 일자로 이렇게 상승하지 않고 조정을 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요. 하락하는 종목도요, 일자로 하락하지 않고 중간중간 반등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을 하죠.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너무 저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물론 그 방법도 좋죠. 그러나 여러분들 주식 매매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점, 내가 최저점을 잡겠다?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요, 초보들은 왜 돈을 벌 수 없을까요? 초보개미들은요, 하락하는 주식을 싸다고 몰빵을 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중수개미는요, 어느 정도 주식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한 종목의 관성을 이용해서 장기 투자를 못 하십니다. 그럼 고수개미들은요, 꾸준히 수익을 내다가요, 한 방에 망가져요. 그리스 사태, 리먼 브라더스 사태, 신용카드 대란, IT 버블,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엄청난 위기가 있을 때마다 계좌가 망가집니다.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해야 되지만 어디까지 오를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런 매매를 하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아주 박살이 나죠. 흔히 이런 쌍바닥 매매 여러분들 좋아하시죠? 예, 흔히 공부 좀 한 개미들이 하는 매매입니다. 바닥 다진 종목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 다지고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바닥 다진 종목들은 당연히 이렇게 세력의 매집 가격하고 평단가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상승을 합니다. 그런데 바닥 다지기의 페이크도 엄청 많이 나와요. 아시죠? 그리고 요즘에 뭐 이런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직전 고점을 돌파할 때 이렇게 내가 같이 따라서 들어가면 새로운 시세를 만들어주는 그런 시세가 나오는 매매죠. 그런데 돌파 매매도요, 여러분들 엄청난 트릭도 많고 내가 사면 고점이고 뚝배기라고 하죠. 그 매물을 모두 다 내가 살 수가 있습니다. 그야말로 고점에서 물리기 딱 좋은 매매죠. 그래서요, 항상 사람들이 내가 팔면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라서 물려요. 돌파 매매만 하는데 세력한테 항상 당해요. 수익 잘 내다가도 대외 악재에 한 방에 무너집니다. 그러면 개미들이 이길 방법은 정녕 없을까요? 그래서 저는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도 여러분들 꼭 배우시라고 추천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매매를 해야 될까요? 조정에 매수를 해서 욕심을 안 버리고 매도하고, 하락하는 종목도요, 떨어지는 종목 반등 구간에 매수해서 반등에 매도하는 이런 전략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은 12주 동안 제가 만든 강의 자료를 참고해서 공부를 하시게 되는데요. 하나의 챕터당 한 20페이지 정도 되기 때문에 전체 다 보시려면 한 200페이지 정도 분량입니다. 자, 그런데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으셔야죠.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보이시는 숫자를 여러분들 저에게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으시니까요. 빨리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 이거 USB가 복제 방지 기능이 있어서 개당 3만 원 정도 합니다. 저희가 300개 일단 주문을 했는데 이 가격만 해도 한 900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소진되면 안타깝지만 드릴 수가 없어요. 맘 같아서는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하면 유료방 악덕업자들이 악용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구독 감사의 인사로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해당 숫자를 문자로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르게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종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